네, 벌써 눈 깜짝할 사이에 일주일이 지나갔고요. 예, 저는 특별히 부흥회가 이렇게 금방 지나갔다라는 게 좀 잘 믿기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지난 주간에 참석하신 분들 어떠셨어요? 많은 은혜가 되셨나요? 네. 여러분들도 은혜 많이 받으셨겠지만 저도 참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이렇게 목회자로서 이제 교회를 새롭게 세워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이끌어가야 되는데 그 본질의 것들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됐고, 단순히 이제 목사라서가 아니라 한 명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중요한 것들을 비록 알고 있는 거지만 다시 한번 마음 가운데에 깊이 새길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자부하건대 여러분들이 받으신 은혜보다도 조금 더 많이 제가 받지 않았을까. 더 많이 깨우치고 더 많이 회개할 것들이 생겨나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붙잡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고 복음을 붙잡고 살아가야 되겠구나, 그렇게 목회를 해야 되겠구나라는 그런 좀 제 자신에게는 정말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말씀 들었던 그 내용들이 다 기억이 나실 텐데, 우리 그레이스 밸리 교회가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그 세상의 다른 목표가 아니라 주님의 목표가 여러분들의 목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주님의 가치관이 우리의 가치관이 되어서 세상과는 다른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드릴 수 있는 그런 복된 인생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신앙의 많은 그 선배들, 좋은 선배들이 그와 같은 죽음을 죽었는데 그들을 모델 삼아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또 할 건데요. 이 전체적인 좀 주제를 앞으로 정체성 시리즈 해가지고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정체성이라는 말이 조금 어렵다면 우리는 과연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하는 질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누구인가? 여러분들은 누구세요? 내가 나를 모르는데 <laughs> 난들 너를 알겠느냐? <laughs> 예. 여러분, 우리가요, 우리 스스로도 잘 사실은 알 수가 없어요. 깜짝깜짝 내 자신을 보면서 놀랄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공동체를 안다는 것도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도 알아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가 완벽하진 않더라도 그래도 조금은 알 수 있는 하나님께서 지혜와 지식을 주셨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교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을 알 수 있도록 기록된 말씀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도 지금의 모든 교회들의 주권자가 되어 주셔서 교회 자신을 깨우치고 밝히 알 수 있도록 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알아야 우리가 제대로 성장을 할 수 있고 제대로 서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세상을 향하여서 정말 참된 목표와 가치가 무엇인지, 우리가 누구를 믿고 따라야 되는지를 우리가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비로소. 그래서 우리를 아는 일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몇 주 동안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소위 이제 신앙, 신념, 그리고 뭐 철학, 비전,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해요. 심지어는 교회에도 철학이 있어야 된다, 비전이 있어야 된다, 그런 말들을 하시죠. 근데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하려면 무엇이 먼저 선결되어야 하냐면 우리가 누구인가, 우리의 정체성은 무엇인가가 해결돼야 철학도 나오는 것이고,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길이 보이는 것이고, 비전이라는 것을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오늘 설교 제목을 우리는 누구인가? 그 첫 번째 답이 뭐예요? 교회 공동체라는 게 교회 공동체. 여러분, 주보에 보시면은 우리가 지난 주일에, 지난 주일이 아니라 그 지난달에 우리 둘째 주에 공동회를 하면서 제가 목회 계획을 발표하고 여러분들에게 목회 철학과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 맨 처음에 나오는 것이 그레이스 밸리 교회의 정체성이 무엇이냐 했을 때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을 다시 제가 정리해서 요약해서 주보에 싣고 있는데, 세 가지가 무엇이냐면 교회라는 거예요. 우리들은 교회 공동체. 두 번째는 거룩한 공동체라는 거예요. 이건 다음 주에 살펴보겠고요. 세 번째는 제자 공동체라는 사실이에요. 자, 오늘은 첫 번째로 교회 공동체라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의 정체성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공동체. 우리가 교회라는 말은 잘 쓰는데 교회 공동체라는 말은 이렇게 쉽게 쓰진 않아요. 근데 교회 공동체라는 말, 이 말을 우리가 오늘 좀 살펴보는데, 여러분, 공동체라는 말을 먼저 좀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여러분, 공동체가 뭔가요? 공동체. 공동체가 뭐예요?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공동체. 자, 그럼 이렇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공동체 안에 속해 계세요? 어떤 공동체 안에 속해 계세요? 아마 대략 한 두세 가지씩은 다 소속되어 있으세요. 첫 번째는 가정이라는 공동체가 있으실 거예요. 가정이라는 공동체. 두 번째는 뭐 사회 공동체나 회사 공동체, 이런 공동체가 있고, 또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은 교회 공동체 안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이 공동체라는 것은 그 여러 무리를 가리키는 거예요. 여러 무리, 집단을 가리키는 거예요. 한 사람을 가지고 공동체라고 말하진 않아요. 두 사람 이상이 되어야 공동체라는 말을 쓰죠. 자, 두 사람 이상이라는 것은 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공동체, 이 집단 여럿이 구성되어 있다. 이 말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서로 돕고 서로 아껴주고 서로를 이해해주고 서로를 밀어주고 당겨줄 수 있는 좋은 점들이 있어요. 근데 반면에 뭐도 있죠? 싸울 수도 있고요. 의견이 대립될 수도 있고 분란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럿이 있는 것이 여러분 좋기도 하지만 근데 항상 좋습니까?
그렇진 않아요. 항상 좋진 않습니다. 부부가 처음에는 같이 있는 게 좋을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의견이 안 맞고 뜻이 맞지 않으면 같이 있는 게 오히려 괴로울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공동체를 주셨을 때 우리에게 좋으라고 좋으라고 행복하라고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인간은요, 처음부터 공동체성을 갖고 태어납니다. 인간이 무슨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 자체가 공동체성을 갖고 계세요. 하나님은 하나이신데 삼위로 존재를 하십니다. 제1위이신 성부 하나님, 제2위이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 제3위이신 성령님이 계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자체가 공동체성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인간도 뭘로 태어나는 거라고요? 공동체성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결코 혼자 설 수 없습니다. 함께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 지으셨어요. 인간을 지으셨습니다. 근데 아담을 먼저 지으셨죠. 근데 아담을 짓고 나서 딱 한 번, 6일 동안 다 창조를 하시고 다 좋다고 하셨는데 딱 한 번, 아, 이거 안 좋은데 하셨어요. 그게 왜죠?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여자를 지으셔서 그 여자와 남자가 함께 하도록 공동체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요, 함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럿이 하는 것이 원래 하나님의 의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나라는 말보다는 우리라는 말을 참 좋아해요. 한국말에는 내 엄마, 내 아빠 이런 말 잘 안 하잖아요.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왠지 그 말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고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동체라는 말을 이렇게 한문으로 써보면 이렇게 되죠. 공동체. 공동체요. <laughs> 공동체라는 말인데 이 공동이라는 말은 다 함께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몸체자가 있죠, 마지막에. 근데 여러분 가운데 글자 같을 동자라고 이제 아시죠, 다. 중학교만 잘 나오셨어도 저 글자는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저 글자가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글자더라고요. 저 글자가 세 가지로 이루어졌더라고요. 그 한자를 분석해 보면 범자가 있습니다. 모든 것, 다 이런 뜻의 그 범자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 한일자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입구자가 들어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사전에 찾아보니까 해석을 하기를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모든 사람의 입에서 한 가지 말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공동체가 되려면, 부부가 가정 공동체로서 부부 공동체로서 제대로 살려면 두 사람의 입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같은 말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같은 말이. 여러분, 이 사회도 마찬가지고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다 함께 있지만 우리의 입술에서 서로 다른 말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말이 나와야 된다고요? 하나의 말이 나와야 돼요. 하나의 말. 근데 그 하나의 말이 나오려면 여러분, 뭐가 전제되어 있어야 되죠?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되죠? 우리에게 그 한 말씀과 한 명령을 주시는 누군가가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냐 하면 교회 공동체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항상 말씀을 나누는 겁니다. 인간의 말들이 많이 오갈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런 인간의 말들이 오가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교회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로서 올바르게 존재하려면 한 분 주님의 그 말씀이 모든 사람들의 그 마음을 점령하여서 그 마음속으로부터 주님께서 말씀하신 말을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한 곳으로 갈 수 있고 한 목표를 가질 수 있고 한 신념을 가지고 아름답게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레이스 밸리 교회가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우리 모든 사람들의 입술이 서로 다르고 마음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명령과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서 한 가지의 말을 입 밖으로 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야 교회가 교회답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공동체라는 말은요, 하나가 아닌 여럿입니다. 개인이 아닌 집단이에요. 근데 여러분, 하나 같은 여럿이어야 해요. 하나 같은 여럿. 우리가 생김새도 다 다르고 우리가 갖고 있는 습관과 전통과 배경이 다 다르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독생하신 성자, 그리고 그분의 우리에게 행하신 그 일, 그 일로 인해서 우리들은 비록 다르지만 하나 같은 여럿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럿이 하나의 몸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나의 몸을 이루기 위해서 서로 다른 지체들을 하나님께서 모아주셨음을 우리들은 인정을 해야 돼요. 그렇지만 우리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과 그 섭리하심으로 변화가 되어서 그분의 말씀을 우리 모두가 각자가 새로운 기준으로 세울 때에, 그러면 우리의 입술에서는 같은 말이 나올 수 있고 비로소 교회 공동체로서 아름답게 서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일사불란이라는 말 아시죠? 일사불란. 그 일사불란이라는 말이 이런 뜻이에요. 하나의 그 실오라기도 흐트러짐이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니트 같은 거나 이렇게 스웨터 같은 거를 이렇게 입으면 옷이 나가면 이뻐 보이지 않잖아요. 그리고 잘못하면 옷이 다 풀어 헤쳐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상태가 아닌 것을 일사불란이라고 합니다. 교회가 그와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아서 그분의 말씀을 각각의 마음에 두고 변화가 돼요. 우리에게서 나오는 모든 말과 생각과 행동들이 하나처럼 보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교회 공동체의 온전한 모습입니다. 교회를 개혁주의에서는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성령의 사역을 통하여 사람들을 자신에게 연합시키시고 그들에게 참된 믿음을 주셔서 그 교회를 자신의 몸, 즉 성도의 무리로 구성하시는 것. 이것을 개혁주의에서는 교회 개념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의의 아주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듯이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구성된 이 교회 공동체는 각각의 어떤 뜻을 위하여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구성해 주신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서 존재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16절에 보니까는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이 누구를 위하여 창조되었다고요? 마지막 문장이 어떻게 돼 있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만물, 이 안에는 뭐도 들어갈까요? 교회 공동체도 들어가는 거예요. 이 교회 공동체는 그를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18절을 보실까요? 18절은 다 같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작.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교회 공동체를 예수를 머리로 하여 구성하신 이유가 뭐냐면 그를 위함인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온 세상의 만물들보다 뛰어나고 으뜸이라는 사실을 밝혀내시기 위하여서 교회 공동체를 존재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은요, 우리의 뜻을 세우는 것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분이 으뜸이라는 사실을 드러내는 일을 위해서 우리는 존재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그 어느 누구도 머리가 될 수 없어요. 제가 언젠가 한번 설교 때 그 얘기했죠. 제가 머리가 아픈 적이 있었다고. 그럼 우리가 머리입니까?
머리가 아파도 우리가 아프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주님이 머리가 되시기 때문에 머리가 아파도 주님이 아프신 거예요. 우리들은 그의 지체로서 몸으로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그 머리의 명령과 지시를 따라 행해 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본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 유기체라는 말을 교회에 내가 사용을 합니다. 영적 유기체. 교회는 영적 유기체인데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머리의 뜻과 지시를 따르는 몸이라는 뜻이에요. 일사불란하게 그 머리의 지시에만 순종하고 순복하여서 그 몸이 세워질 수 있는 것. 그것이 영적 유기체라는 거예요. 영적 통일체라고도 말할 수 있죠. 이거는 조직체화하고는 다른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제가 식당을 가려고 해요. 그래서 머리가 이제 명령을 했어요. 그래서 식당을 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을 거다. 근데 다리가 그 뜻을 따라서, 머리의 뜻을 따라서 식당으로 갔어요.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근데 갔는데 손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포크를 들지 않는 거예요. 숟가락을 들지 않는 거예요. 거부를 하는 겁니다. 그거는 유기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머리가 명령해서 그 뜻을 세워서 내가 식당에 가서 밥을 먹겠다 하면 발은 순순히 그 발걸음을 옮겨서 식당으로 가야 하고, 팔은, 손은 그 손을 들어서 음식을 떠먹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모든 것들이 생활을 하면서 머리의 명령을 따라서, 우리는 인지하지 못하지만 그 머리의 명령을 따라서 우리의 몸과 우리의 모든 지체들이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가정을 보면, 가정 공동체를 보면, 또 때때로는 교회 공동체를 보면 그런 유기체로서의 모습이 나타나지 못할 때가 때론 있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들은 생각해야 합니다. 아, 우리가 머리 대신 그 주님의 뜻을 제대로 따르지 못하고 있구나. 무엇이 문제인가? 우리는 고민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교회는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믿음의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그 믿음이라는 공통 분모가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주님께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머리가 되시는 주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인데 이 믿음을 우리가 다르지 않게 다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존재들인데 어떠한 부르심인가? 오늘 본문 13절 14절에 보니까는 흑암의 권세에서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은혜의 부르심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어요. 이제 더 이상 세상의 권세, 흑암의 권세, 사단의 권세, 내 뜻대로 행하려고 하는 그런 권세가 아니라 주님의 권세 앞에 나의 모든 권리를 내어놓는 것. 우리는 거기로부터 건짐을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나의 권세와 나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게 교회 공동체를 구성하는 모든 사람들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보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나라로의 부르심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요, 철저하게 예수께서 그 왕권과 권세를 잡으신 나라예요. 그 나라에서 그 어느 누구도 권세와 권리를 주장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아들 안에서 죄사함을 받았음을 확증하는 부르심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 죄의 길이 아니라 의의 길로 가야 하는 그런 운명을 지닌 것이 교회 공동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영향력을 끼쳐야 된다, 영향력을 나타내야 된다, 그리고 영향력을 행사해야 된다, 그런 말들을 우리가 많이 하곤 합니다. 사회에서 그런 말들을 참 많이 하죠. 뭐 어떤 리더가 되면은 어떤 누군가를 인도해야 되는 자리에 이르르면 영향력을 끼쳐야 된다, 영향력을 행사해야 된다, 그런 말들을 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종종 심심치 않게 그런 말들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그것에 대해서 반대하고 거부합니다. 교회는요, 영향력을 끼치는 곳이 아니에요. 교회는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거예요. 각자의 자리에서 팔은 팔대로, 발은 발대로, 입은 입대로, 그리고 우리의 모든 지체 각자의 그 모습 속에서 머리가 명령하시는 대로 그 명령을 수행하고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것이 진정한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는 그러한 사람들이 모인 집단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어떠한 목적이나 비전을 위해서 하나됨과 연합을 추구하는 집단이에요. 그리고 그 구성원들이, 모든 지체들이 연합하여서 그 머리가 지시하시는 대로, 머리가 목적하시고 계획하신 대로 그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그 믿는 바 예수 그리스도와 진리를, 그리고 그 받은 바 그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생각하고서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항상 연합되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된다는 것이죠. 에베소서 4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라. 그 원문에는 보면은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지키기를 힘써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의 에너지와 우리의 힘을 어디다 쏟아놔야 되냐면, 우리를 교회 공동체로 불러주셔서 그 머리의 뜻을 위하여, 그리고 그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서 우리가 애쓰도록, 하나 되도록 우리들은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와 힘들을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그러면은 교회 공동체가 그렇게 주님을 위하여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 주님을 위하여서, 주님을 드러내기 위하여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수단은 과연 무엇인가? 방법은 무엇인가? 오늘 본문 20절에 보니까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본문 20절입니다. 시작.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예, 우리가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 공동체로 온전히 존재하기 위해서는 다른 것 없습니다. 오직 십자가의 피라는 그 방법과 수단만이 교회를 교회되게 하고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 합당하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주어주신 그 목적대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오직 십자가의 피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의 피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완전한 희생이에요. 우리가 지난주에 부흥회 때 들은 대로 완전한 죽음입니다. 우리의 자아가 죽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 그것이 교회 공동체를 아름답게 만들어 나가고 그 목적대로, 주어진 목적대로, 즉 주님을 나타내고 주님이 천하의 으뜸이 되심을 드러내는 일에 그 일을 완전하게 이룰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그 십자가의 피를 우리가 생각하고 그 주님의 희생을 우리도 본받아 희생하며 교회를 섬기고 주님을 섬기는 것이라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가 형성되고 설립되고 유지되고 성장하고 성숙되는 그러한 근거는 오직 십자가의 피입니다. 인간의 헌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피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피로 말미암아 구속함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새 생명 얻은 우리가, 새 사람이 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심을 우리가 믿고 의지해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그 성령님을 의지해서 이제는 그와 같은 희생과 헌신의 마음으로 그런 삶으로 우리가 교회를 위하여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동체를 이루는 개인 개인이 그래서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이 십자가의 피의 의미를 되새기는 것이 너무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난 주간에 그렇게 부흥회를 하셨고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으셨다고 하는데 지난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이 얼마나 말씀과 가까이 사셨습니까? 얼마나 기도 가운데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애쓰셨습니까? 우리는 참으로 어리석고 미련해서 금방 잊어버려요. 근데 여러분, 오늘을 계기로 해서 다시금 애를 쓰시길 바래요. 내가 주님의 뜻을 더욱더 알고자, 그 십자가의 그 희생의 의미를 알고자 말씀을 가까이 하고 내 안에 계신 그 성령님과 교제를 나누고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십자가의 피로 구원받은, 그래서 하나님과 죄인 우리가 가까워지고 화평을 이룬 그러한 공동체입니다.
그렇다면 무엇보다도 중요한 그 공동체, 그 교회의 비전과 그 목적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 이루어 드릴 수 있어요. 이 세상 사람들, 아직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없습니다. 그것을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구원을 허락해 주셨고 십자가의 피 희생을 허락해 주셨음을 우리는 잊지 않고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그것을 이루어드리기 위한 복된 인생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교회입니다. 우리를 교회 공동체로 하나님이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 다음 주에도 이야기를 나누겠지만 이 세상에 인간이 만들어낸 어떤 공동체와는 비교할 수 없는 독특하고 놀랍고 아름다운 공동체입니다. 물론 여전히 우리의 죄성이 있고 우리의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교회 공동체가 깨질 때도 있고 또 유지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은 교회를 포기하신 게 아니에요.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들을 다시금 모으셔서 또 교회를 이루시고 하나님의 그 목적하신 바, 즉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피를 다 쏟으신 그 주님을 드러내라고 오늘도 우리들을 교회 공동체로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이 귀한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서야 할지, 어떤 말을 하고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해야 할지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로 하여금 하나님이 깨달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깨달은 만큼 주님의 영광과 또 교회를 위하여서 수고하고 기쁨으로 헌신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